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 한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아멘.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적 지도자인 사무엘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함께 보신 것처럼 긴 설명이 없어요. 사무엘이 죽었다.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서 그를 슬퍼했다. 울었다. 그리고 고향 집에 장사했다라고 아주 간단하게 한 줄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서, 탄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뭐 누가 누가 죽었다. 뭐 창세기 보시면 그냥 한마디로 딱 끝나는 경우가 아주 많죠. 뭐 모세도 그냥 죽었다. 한마디로 끝나요. 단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많은 것을 기록하고 있을 뿐이고, 다른 모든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서는 죽었다 한마디로 끝나는 것을 봅니다. 이십오 장 일 절 다시 한번 우리 좀 읽어보실까요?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사무엘이 죽었다는 것은 우리 모든 인간이 뭐 죽는다는 말과 동일한 말이기도 하죠. 많은 학자들은 사무엘 나이를 대략 구십 세쯤으로 보게 됩니다. 사사의 마지막 사사이고 왕정시대를 열어가는 그 과도기를 정말 위대하게 잘 이어져서 지금도 우리가 뭐 사무엘 하면 우리가 그분 얼굴을 본 적도 없지만 우리가 그 이름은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아, 그분이 이렇게 이렇게 태어나고 이러한 삶을 살고 이러한 일을 했구나, 대략 우리가 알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삶을 산 그러한 분입니다. 네, 성경은 그분의 인생에 대해서 그냥 단 한마디, 죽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했다. 고향에 장사 지냈다. 이 세 마디로 요약을 해서 말을 합니다. 우리 인생은 모두 다 뭐 저도 언젠가는 죽을 거고 여러분도 다 죽을 거고 우리 부모님들 할아버지 다 할머니 돌아가셨고 다 그런 일이 있는데, 사람을 일컬어 어떤 사람은 뭐 비투디다라고 말을 하죠. Birth and death라고 좀 뭐 간단하게 말하는데 그 사이에 C가 뭐냐, 요게 이제 그 사람의 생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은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이 죽었을 때 가족, 친구, 친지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말하느냐, 어떻게 평가하느냐라는 문제이죠. 한 사람의 생애를 평가할 때 뭐 기준은 다양합니다. 외모나 지식이나 돈이나 뭐 학문적인 업적이나 또 역사적인 업적이나 관직이나 이런 많은 것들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뭐 중요한 일이고, 대부분의 이제 언론은 그 사람이 뭐 유명인이든 관직이 높았든 뭐 돈이 많든 뭐 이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을 크게 뭐 대서특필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뭐 신문 한 줄도 나지도 않죠. 그냥 가족끼리 그냥 몇 사람 알고 슬퍼하고 요거로 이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신문에 났느냐 안 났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와 함께 한평생 살아왔던 가족이, 친지가 그 사람을 어떻게 기억하느냐, 이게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음, 얼마 전에 신성일 씨가 이제 뭐 죽었는데, 어, 그분을 뭐 우리가 직접 뭐 만난 적은 없고 영화상에서 그냥 뭐 어, 유명한 분이니까 보고 또 이런저런 스토리를 조금은 알고 있죠. 근데 그분이 죽을 때 딸 아이에게 남긴 말이 엄마를 향해서 미안하다, 고마웠다, 수고했다, 요 세 마디 남기고, 어, 죽었다. 그런 말을 신문에서 봅니다. 신성일 씨가 돌아가고 나서 이제 부인 되는 엄앵란 씨가 한 말 중에 하나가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어, 신성일 씨 하여튼 뭐 저승에 가서 순두부 같은 여자 만났으면 좋겠다. 이게 한평생 살았던 부인의 말이에요. 우리가 그 두 분의 말을 보면은 두 분 사이에 참 다양한 뭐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하지 못하는 수많은 스토리들이 그 속에서 우리가 충분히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죽었을 때, 아, 그 사람 참 아깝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 죽었을 때, 아, 그 사람 참 잘 죽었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의 죽음에 대해서 온 이스라엘이 모여서 그를 두고 그를 기억하며 슬퍼하며 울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은 사무엘이 아주 잘 산 인생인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언젠가 다 죽을 터인데 그때 여러분 빈소에, 저의 빈소에 누군가 와서 나를, 여러분을 기억할 때, 아, 이 사람이 이랬어 저랬어 라고 어떻게 기억될 사람인지를 생각해 보는 것은 살아있는 우리의 삶을 더 진지하게 진실하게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흔히 이제 정치인들 하는 말인데 후대 역사가 나를 평가해 줄 것이다. 그런 말을 정치인들이 종종 하죠. 이 말은 한편으로는 맞고 한편으로는 뭐 책임 회피적인 말도 있고 진실도 있어 보입니다. 왕이나 대통령 같은 중요한 정치인들이 사실은 뭐 죽는 그 순간에만 그 사람의 업적을 평가할 수는 없죠. 적어도 십 년, 오십 년, 백 년 지내가 보야지 좀 올바르게 그 사람이 그때 한 결정, 한 말, 어떤 여러 가지 일들이 조금 더 객관적으로 역사적으로 평가가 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우리 사람의 죽음에 대한 가장 중요한 평가는 사람의 평가도 아니고 뭐 친구의 평가도 아니고 하나님의 평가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지금도 제가 개인적으로 기억하는 것은 옛날 박정희 대통령 갑자기 뭐 죽음을 당했을 때 그때 이제 국장으로 치르게 되고 먼저 국가의 장례이기 때문에 기독교, 천주교, 불교 세 종교가 다 와서 어떤 그 나, 나름대로 이제 장례 예식을 해 주었습니다. 또 우리 개신교 대표로 새문안교회 담임이셨던 강신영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신 것을 저도 지금 텔레비전에서 이렇게 중계된 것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을 하거든요. 제가 청년 때였으니까. 근데 그분이 쭉 이런저런 설교하시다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지금 대통령 총 맞아 죽었습니다. 지금 나라가 뭐 그냥 뭐 아주 슬픔에 잠기고 뭐 계엄령이 선포되고 하여튼 큰 하여튼 그런 와중에 일개 목사가 대통령의 죽음에 대해서 하는 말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거다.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텔레비전 보고 있는 저도 그냥 아슬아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야, 저분 저거 설교 끝나고 저 어디 끌려가는 거 아닌가? 그런 어떤 느낌을 가질 정도로 아주 뭐 담대하게 어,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면서 야, 참 저분 용감하다. 그런 생각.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권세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어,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목사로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으로 지금 대통령이 죽은 게 아니다. 한 자연인 박정희가 죽은 거다. 그리고 그 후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이 있다 라는 것을 아주 뭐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분의 목소리가 좀 까랑까랑한 데가 있어요. 연세가 좀 있었지만 그런 말씀 전하는 것을 보고 정말 사람은 죽는구나.
그 후에는 그것으로 끝이고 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있구나. 이것을 제가 그때 아주 분명하게 그 말씀을 들으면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 저에게 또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졌던 그러한 기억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산다면 우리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뭐 이렇게 마음대로 살지는 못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 이것을 옛날 믿음의 선배들은 저 라틴어로 코람 데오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이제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매일매일을 살아간다라는 거죠. 조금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신앙생활이 뭐냐, 믿음 생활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사는 것이 우리 믿음 생활이에요. 뭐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대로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행동, 뭐 이거저것 뭐 누구나 다 자기만의 어떤 그러한 욕구가 있고 이런저런 것이 있겠죠. 그런데 아, 내가 언제 한 번은 분명히 죽는구나. 죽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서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늘, 아니 가끔이라도 진지하게 인정하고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고 산다면은 우리가 하루하루 살 때 좀 더 진실하게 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계속 창세기, 예언서, 특별히 복음서, 요한계시록, 거기서 계속 하시는 말씀이 뭔가요? 최후의 심판이에요. 여러분, 복음서에서 예수님도 수많은 비유를 하시죠. 달란트 비유, 데나리온 비유, 또 양과 염소의 비유, 수많은 비유가 있는데 그 비유의 결론이 뭡니까? 심판이라는 거예요. 심판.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아니 인생을 잘 살려면 우리가 가끔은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의 눈치를 살짝살짝 보셔야 돼요. 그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성경 읽는 거예요. 그게 내면의 소리를 조용히 귀 기울여 듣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들려주시는 음성을 우리가 좀 들어보려고 애를 쓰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그러한 일인 줄로 압니다. 우리 사람들은 아주 많은 사람이 웰빙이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또 요즘은 또 이제 웰다잉 이런 것을 또 많이 말하고 있죠. 사람이 잘 죽기 위해서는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습니다. 다르겠습니다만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죽을 때 큰 고통 없이 죽는 거. 이거 뭐 우리 뭐 누구나 다 바라는 거죠. 그리고 오복에도 유호덕이라는 것이 있는데 마지막이 고종명 유호덕 이렇게 끝나죠. 예, 고통 없이 덕스럽게 죽는 게 좋은 거다. 이제 그런 생각을 우리 조상들도 하고 있죠. 요즘은 특별히 치매라는 것이 또 문제가 돼서 정말 치매 없이 그냥 뭐 조금 앓다가 죽으면 죽겠다. 다 바람이지만 우리가 뭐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살아있는 동안 정말 우리 마지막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는 것 필요한 줄 압니다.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남기고 죽는 겁니다. 그래, 초상집에 갔을 때 초상 조문객들이 왔을 때 그 사람을 생각하고 기억하며, 아, 이분 참 아까운 분이야, 참 덕 있는 분이야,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다면 그분의 인생은, 우리 인생은 헛되지 않은 줄로 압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설 때 착하고 신실한 종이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결정적인 거예요. 사람들의 평가는 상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이거는 뭐 절대적인, 결정적인 그러한 평가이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신실한 종이다. 또 양과 염소라고 주님 말씀하시는데 너는 양이다 라고 말씀하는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면 그 인생은 성공적인 인생이고 승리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는 염소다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했든 어떻게 했든 것은 다 참으로 의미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음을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고 또 덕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훗날 섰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양의라고 평가를 받을지 염소라고 평가를 받을지 한번 곰곰이 생각하시며 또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내 자신 앞에 복스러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